이번 시간에는 Pentaho Community Edition 버전을 다운로드 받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Pentaho CE 다운로드 이렇게 구글에 검색한 다음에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링크들이 나오는데요. 맨 위에 Tableau는 저희랑은 상관이 없고요. 저희가 원하는 건 Community Edition이기 때문에 Enterprise 버전도 일단은 skip해 주십시오. 그 아래에 보시면은 sourceforge dot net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보입니다. 여기를 클릭해 주십시오. 그런데 여기서 어떤 버전을 받아야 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여기 파일, 맨 처음 들어온 게 Summary 탭이었고 여기서 Files 탭을 클릭하면은 각종 버전들이 나옵니다. 현재는 구 점 일 버전이 가장 최신 버전이므로 최신 버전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바로 여기 버튼을 누르시면 되고, 아니다, 나는 특정 원하는 버전이 있다 하시면은 여기 아래에서 해당 버전 찾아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최신 버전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이렇게 잠시 기다리시면은 좌측 하단에 바로 다운로드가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가 끝났을 경우에는 이렇게 PDI CE 버전 압축 파일이 나오게 됩니다. ZIP 형식의 파일을 압축을 풀 수 있는 프로그램이라면 뭐든 좋으니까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압축을 푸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압축을 풀 위치, 경로 이 사이에 한글이 입력되어 있을 경우에는 특정 기능이 실행되지 않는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로상에는 어떠한 한글 폴더도 있어선 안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장 무난한 방법으로 여기 C 드라이브, C 드라이브에는 그 어떤 한글 폴더 명도 있지 않기 때문에 딱 이렇게 앞에 C 콜론 그 다음에 그 달러 표시 이렇게만 있기 때문에 C 드라이브에 설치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알집으로 압축을 푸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기본값으로 보통 여기에 체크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압축 파일 명으로, 즉 PDI, C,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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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폴더가 하나 생성되는데, 어차피 이 구 점 일 압축 파일 같은 경우에는 data slash integration 이라는 폴더 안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쫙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괜히 폴더 하나 더 만들 필요가 없죠. 이거를 체크되어 있다면 해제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확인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가끔 어떤 바이러스 검색 프로그램에서 어? 에스씨알 확장자가 있어요. BAT 확장자가 있어요. 이거 괜찮나요? 괜찮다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압축이 풀렸고요. 그러면은 Data Integration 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이 안에서 spoon 점 bat, bat 확장자는 윈도우 배치 파일의 약자인데 압축을 풀고 나서 이 배치 파일을 실행하게 되면은 Pentaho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이 과정이 뭘 한 것인지는 나중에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 지금 당장은 설치 과정에 대해서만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entaho CE 버전 설치를 해 보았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Pentaho를 통해서 데이터를 다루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 개념 등을 잡아드리고 여기에 있는 기능 하나하나를 각각 뜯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